안녕하세요. 서천 아름다운 농원입니다. 지금 보이는 건 죽순나물이에요. 오늘 아침에 죽순나물 해봤는데요. 죽순나물 만드는 과정 한번 찍어봤습니다. 어, 지난 오월 십칠일 날 음, 감나무 심어놓은 밭 내려오다가 죽순이 보이길래 몇 개 따와서 어, 손질을 하였습니다. 죽순이 통통하고 제법 살이 올라서 죽순이 요리를 한번 음, 도전해 보려고 어, 제법 따왔는데요. 이렇게 야외 탁자에 구멍이 있는데 거기다 놓고 죽순을 자르니 아주 쉽게 갈라지고 어, 편했습니다. 가로로 놓고 자르면 음, 칼에 잘못 어긋나면 손도 다치기도 하는데 이렇게 구멍에 놓고 사 등분해서 자르니 아주 쉽게 잘 잘라집니다. 남편이 자르는 건 도와줬습니다. 탁자에 놓고 자르니 아주 쉽게 잘 잘리죠? 어디 구멍에 홈 있는 데 있으면 이렇게 죽순 놓고 자르면 아주 쉬울 것 같아요. 사 등분해서 잘라놓은 죽순을 껍질을 벗겨서 알맹이 지금 모양 나오는 대로 쏙쏙 잘 빠집니다. 그래서 어, 빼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죽순 이렇게 오월달, 사월 말부터 오월달에 비가, 봄비가 자주 오면 죽순이 쑥쑥 올라오는데요. 지금이 아주 제철이에요. 어, 지금 노란 부분이 죽순 나물로 해서 먹는 부분인데 위에 파란 부분은 삶고 나중에 먹어도 좀 질긴, 질기기도 하기, 하고 식감이 너무 딱딱하니까 이렇게 연한 부분, 약간 노란색, 연, 연노란색 되는 부분만 어, 발라서 이렇게 내줍니다. 쏙쏙 잘, 잘 떨어지죠? 손질하기는 쉬워요. 어렵진 않아요. 죽순이 나온 걸, 어, 그대로 있어서 저희가 제법 많이, 어, 따왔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껍질 벗기는데 한, 한 삼십 분 걸린 것 같아요. 자, 한 번에 다 벗겨서 모아 놓습니다. 껍질 벗기는 동안, 어, 저희 남편은 가마솥 불 떼고 물 데피느라고 물 끓이느라고 지금 불 떼고 있네요.
물 끓는 동안 음, 죽순이 좀 큰 거는 이렇게 칼로 조금씩 쪼개줍니다. 그럼 빨리 삶아지겠죠? 큰 거보다. 그래서 물 끓이는 동안 옆에서 어, 쪼개기 작업을 좀 해주고 있습니다. 물 끓는 동안 죽순 많이 쪼개니 물도 이제 팔팔 끓어가기 시작합니다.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네요. 이제 죽순 넣을 어, 시간이 됐습니다. 손으로 그냥 넣으면 끓는 물이 튀니 위험하니 건지기로 해서 조금씩 담아서 넣습니다. 햇빛이 뜨거워서 날이 좀 덥네요. 끓는 물 옆에서 불도 떼니 뜨겁고 햇빛도 뜨겁고 그렇지만 죽순 삶아서 널으면 아주 잘 말을 나실 듯 합니다. 다 쪼개놓은 죽순을 솥단지에 넣으니 한가득입니다. 바깥에서 불 떼서 가마솥에 끓이면 어, 끓어 넘쳐도 괜찮으니까 어, 이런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양이 많은 거 솥단지 한가득 넣고 이제 불을 끓을 때까지 박박 떼보겠습니다. 햇빛 내리쬐는 음, 점심 전인데요. 열심히 남편이 불 떼주고 있습니다. 반송나무 전지해 놓은 거 말려놨더니 아주 땔감으로 아주 좋습니다. 타닥타닥 불도 잘 나오고 불멍하는 하면서 어, 불 떼고 있습니다. 가마솥에 물이 꽉 차고 죽순도 꽉 차서 그런지 어, 끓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한 십이 분 정도 계속 불 떼고 했더니 이제 끓어 넘치게 물도 끓어 넘치고 죽순 삶은 그 거품도 끓어 넘치기 시작합니다. 어, 정리하고 이제 죽순 삶은 거 건져내 보겠습니다. 죽순이 음, 안 삶아진 건 나중에 먹는데 지장이 있지만 푹 삶아진 거는 나중에 어, 말려서 물에 불린, 불리면 잘 불려집니다. 그래서 어, 팍팍 끓여도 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잘 물러지는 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요. 그래서 만져보니 말랑말랑해서 지금 잘 삶아진 걸로 보고 우선 물기 빠지게 건져냅니다. 찬물에 헹구지 말고 그냥 바로 건져서 물기 뺀 다음에 햇빛에 말, 말릴 건데요. 우선 물기 빠지게 음, 소쿠리에 건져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뜨거워서 살살 움직입니다. 죽순이 그래도 제법 많이 꺾어 왔었나 봐요. 양이 제법 많이 나오네요. 네 채반이나 되는데 물기 빠지게 좀 놔뒀다가 또 점심 먹고 이제 굵은 거는 더 쪼개서 어, 말려야 되는데요.
맞네.
우선 물기 빠지게 놔두고 밥 먹고 다시 작업을 해볼까 합니다. 점심 먹고 나왔더니 이제 뜨거운 김이 다 날아가고 약간 미지근하게 예, 온기가 남아 있는데요. 죽순이 이렇게 통통하게 어, 썰어진 거는 칼로 쭉쭉 어, 세로로 칼집을 내서 어, 잘라줍니다. 마르기 좋게. 면이 넓으면 마르기도 안 좋, 오래 걸리고 나중에 먹을 때도 어, 통이 넓으면 먹기가 조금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길게 길게 황태채 음, 크기처럼 음, 이렇게 길게 잘라줍니다. 그럼 말릴 때도 빨리 마르겠죠. 지금 점심 먹고 널으면 한 세 시경 될 거니까 음, 햇빛이 지금 요즘은 좀 따뜻하니 예, 바람도 불고 어, 잘 마를 듯 합니다. 우선 채반에 장독대에다 어, 오늘 하루 어, 말리고요. 그래서 내일까지 햇빛에 잘 말르면 아주 바싹 마를 듯 합니다. 그래서 오월 십칠일 오후에 한 세 시쯤 돼서 널기 시작해서 어, 다음날 십팔일 하루 더 말려서 바싹 말립니다. 양이 많아서 어, 고추 말리는 채반에 어, 망사천 깔고 위에다 널으면 이렇게 부스러기도 밑으로 다 안 떨어지고 웬간하면 다 손실 없이 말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천을 깔아주고 한꺼번에 이제 거의 다 말랐길래 다 옮겨서 지금 거의 이제 만지면 딱딱하게 말라서 손 대면 뚝뚝 부러져요.
그래서 이제 보관을 해야 되는데요. 음, 이제 말린 거 한번, 음, 예전에 저희 어머님이 죽순나물 해주면 참 맛있게 먹었거든요. 그래서 바로, 음, 물에 불려서, 어, 나물 좀 한번 해보고요. 우선 일부 보관할 거는, 어, 비닐에 담아서, 어, 장독대에 넣어 놓으면, 음, 한참 보관이 됩니다. 일 년, 이 년 지나도, 음, 벌레는 안 나니까 따로 뭐 냉장고에 넣, 넣어둘 필요도 없고 바싹 말른 거라 수분이 없어서, 예, 봉투에 담아서 먹을 거는 다음에 먹을 거는, 어, 비닐, 비닐 봉투에 넣어서 장독대에 넣어 놓고요. 일부는, 음, 나물 할 거는 한번 물에 불려서 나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나물 종류 말리면 저는 단지에다 다 넣어서 보관하거든요. 음, 아주 좋아요. 단지 속에다 넣어놓는 게 저장도 오래가고, 어, 따로 냉장고 넣을 필요도 없고, 음, 저장고에는 습기 차는 거라 음, 탕이 나서 안 되거든요. 그래서 단지 안에다 넣어놓고 먹고 싶을 때 꺼내서, 그리고 식구들 놀러오고, 음, 보름날에 나물해서 먹을 수도 있고요. 저는 그렇게 해서 먹거든요. 죽순이 잘 마른 거 물에 불려놨다가, 음, 다음날 아침에 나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네 시인데요. 음, 저녁 내내 이제 불려지면 내일 아침에 부들부들하게, 예, 잘 불려질 것 같아요. 물은 중간중간에 한 세네, 세네, 세네 번 정도 갈아주면 이제 대나무에 그 떨떨한 맛이 빠져나가거든요. 그래서, 음, 지금 오후 네 시니까, 어, 저녁에, 어, 또 물 갈아주고 하면서 내일 아침에 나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월 이십일 아침에 반찬 할 때 나물 해보려고, 어, 지금 물 세 번 갈아주고, 어, 지금 상태인데요. 잘 아주 불려졌습니다. 딱딱하지도 않고, 어, 너무, 음, 늘어지지도 않고, 어, 아주 씹는 맛이 아주 오독오독하니 아주 좋습니다. 어, 들기름 팍팍 넣고 나물하면 아주 맛있을 듯 합니다.
지난번에 짜온 들기름 넣고 어, 양조간장에 액젓 조금 첨가해서 어, 대파 송송 썰어 놓고 마늘만 조금 넣으면 양념은 많이 필요 없습니다. 어, 색깔이 간장이 들어가서 그런가 약간 조금 갈색으로 변했는데요. 이렇게 해서 맛있는 죽순 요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죽순을 많이 따오게 돼서 한번 죽순 나물 요리 해봤습니다. 죽순 보이면 따와서 한번 나물 요리 한번 해보세요. 밥도둑 따로 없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